오는 팔 일 목요일부터 일선 교사들에게 코로나십구 백신이 처음 접종됩니다. 강원도에는 보건 특수교사와 보조 인력 등 대상자가 이천 명이 조금 넘는데요. 접종 동의자는 팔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우선 접종자 중 대상 교사는 모두 이천팔십이 명. 특수학교와 특수교육지원센터 교직원, 일반학교 특수교사, 특수교사 보조인력 등 특수교육 종사자가 천삼백구십일 명입니다. 또 보건교사와 보건교사가 없는 학교의 보건 담당교사, 보건교사 보조인력 등 육백구십일 명. 접종은 팔 일부터 이달 이십팔 일까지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실제 접종 동의자는 구십 퍼센트가 조금 못 미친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의 육십칠 퍼센트, 충북교육청 육십사 퍼센트에 비해 크게 높은 수치입니다. 백신 접종에 동의한 교직원들은 근무지의 보건소에서 접종을 받습니다. 하지만 춘천을 비롯한 일부 지역은 별도의 접종센터에서 진행할 방침입니다.
근데 보건소는 접종할 여력이 안 돼요, 사실은. 공간, 공간이 안 나와서. 그래서 접종센터에서 접종을 할 거로 결정을 막 이제 하려고 단, 하는 단계예요.
보건소에 따라 하루나 많게는 삼 일에 걸쳐 접종합니다. 이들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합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이동 시간이 긴 만큼 접종 당일을 공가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또 접종 다음 날 발열이나 통증 등 이상 반응이 나타나면 병가를 신청하도록 했습니다. 특히 학사 운영 공백을 막기 위해 교원별로 접종 일자를 달리하거나 대체 인력을 지원합니다.
학급별 접종 일정을 달리하고 임시 시간표를 운영하고 또 시간제 강사 인력풀 등 대체 인력을 활용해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교직원들의 백신 접종 일정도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과 교사는 여름방학, 매일 등교하는 초등학교 일, 이 학년 교사와 유치원, 돌봄 인력은 오월로 접종 일정이 앞당겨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